자, 이제 예약 시간이 다 돼서 한번 가봅니다. 갔다가 어, like, live like 왕처럼 살아라. 왕처럼 살겠습니다. 오케이. 음, 시설은 깔끔하네요. 음, 중국 사람이 되게 많네. 서비스는 오만 원 정도? 음. 금액은 오만 원 정도 들고요. 육십만 동. 오만 원 조금 안 되죠. 사만 원? 삼만 몇천 원? 아, 이 정도 되겠네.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사이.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뭐라고 또 특이하게 또 이런 걸 또 겪어보니까 신기하네요. 오케이. Wow. Hello. 응? 오케이.
Ok, thay đồ.
오케이. Change, change?
Lên đâu?
Where? 오케이.
Bạn đi xe. Ra ngoài kìa, ngoài tủ ngoài trống kìa.
응? 응? 응.
Trời ơi, đúng rồi.
Here? 내부는 여러 사람들이 이제 같이 공용으로 서로 프라-, 프라이버시상 좀 촬영이 힘들었고, 일단은 어, 시원하게 잘 먹고 왔습니다. 머리가 속이 다 시원하네요. 아, 귀, 귀를 파주는데 세상에 내 묵어있던 김밥이 다 나온 줄 알았네. <laughs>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김밥이요. 여기 지금 왕대접 받고 왔습니다. 삼만 원 돈에, 삼만 몇천 원에 왕대접 받고 왔습니다, 완전. <laughs> 아, 이제 어, 커피 한 잔 내어주는데 커피 한 잔 먹다가 잠깐 나와서 얘기합니다. 일단은 자, 다시 요거 나와서 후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꺾고 밟고 막 해주는데 온몸에 일주일 넘게 여행의 피로가 다 풀리네. 어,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이상한 데도 아니고 네, 추천드립니다. Thank you. 어, 맛있는 베트남 커피도 한 잔 주고 고소하네요. 좋았습니다. 육십만 동 그러니까 환율로 보니까 삼만 몇천 원, 사만 원 조금 안 돼요. 하여튼 그거에 백, 거의 백 분 동안 어, 귀 파주고, 어, 마사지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 스크럽 해주고, 어, 면도는 제가 수영 때 제가 원래 있으니까 면도는 안, 해, 안 해준다 했고, 뭐 스트레칭 뭐 쭉쭉쭉 마사지부터, 어, 그 다음에 뭐 했지? 기억이 안 나네. 음, 그리고 귀 파주고, 귀 완전 시원하게 풉니다. 귀 속까지 다 파주는 것 같아요, 진짜. 어, 그리고 머리 감겨주고, 세수해주고, 머리 감겨주고, 머리 다 말려주고, 머리 두피 마사지, 헤드스파 해주고, 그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어디 가서 이 돈에 이만큼 대접을 받습니까? 진짜 잘 받고 갑니다. 네. Thank you. Bye bye. 감사합니다. 저 매니저분 또 한국말을 잘하시네. 그래서 아주 잘 받고 나왔습니다. 이제 해가 뉘엿뉘엿 저물라고 하네요. 여기 시간이 이제 한 다섯 시 됐으니까 여기 좀 해가 좀 빨리 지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다섯 시 정도 되니까 이제 여기 있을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네요. 두 시간 정도 남았고, 근처에 좀 보다가 어, 숙소 쪽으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숙소 쪽으로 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요거 헤드스파 이발소 <laughs> 간다고 해서 이상한 생각하신 분 그 이상한 생각 하지 마세요. 기대하지 마, <laughs> 기대했던 분 기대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안에는 촬영이 안 돼요. 왜냐면 옷도 그 마사지 받을 수 있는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카메라나 이런 거 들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핸드폰도 놔두고 들어갔는데 뭐. 예. 한국 사람들도 좀 있었고 거의 중국 사람들도 많았고 그랬습니다. 여튼 아, 몸이 개운하고 막 일단은 소리가 잘 들려요. <laughs> 소리가 엄청 잘 들려요. 귀를 다 파놔가지고 어, 제 귀가 청력이 이렇게 좋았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소리가 너무 잘 들립니다. 완전 귀를 다 파놔가지고 어, 이거 좋네요 진짜. 귀를 너무 잘 팠습니다. 숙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래. 좋네요. 자, 저 동네는 별게 없어서 능미에 하나 사들고 숙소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멀지 않습니다. 아이고, 여기 뭐 시내네, 시내. 예. 베트남 경제의 수도 호치민. 뭐 역시나 뭐 높은 빌딩들도 막 생겨나고 있고 되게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야, 서로 다 발전하고 그래서 살기 좋은 나라가 되고 모두 다 살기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나라든. 전 숙소 쪽으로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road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제일 활발한 시간에 야시장을 한번 와봤습니다. 마치 야시장 여기도 먹거리도 있고 하니까 겸사겸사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예. 야시장 제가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맛있는 게 있나? 근데 여기 어제 내가 도망간 게 어제 두리안 냄새 너무 심해가 여기 도망갔었거든요. 오늘 또 두리안 냄새가 가득하네요. 어휴, 이거 짝퉁 향수까지 다 있네. 이야, 이건 뭐. 예. <laughs> 많습니다. 참 사람도 많고 뭐 복잡하네요. 자, 뭐 여기는 뭐 음식도 별로 맛이 없어 보이고 두리안, 일단 두리안 냄새 때문에 제가 못 있겠어요. <laughs> 나가보겠습니다. 빨리 탈출하고 다른 데서 뭐 먹을 걸 좀 찾아가 먹을, 먹을 걸 좀 찾아가 먹고 또 이렇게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갈 시간 기다리겠습니다. 두 시간 정도 남았네요. 아우, 여기는 두리안 냄새 때문에 못 있겠습니다. 진짜 제 두리안 냄새 못 참거든요. 자, 일단 밖으로 나갑니다. 자, 또간집 왔습니다. 또간집. 어제 처음으로 와가지고 사 메뉴 먹었던 집, 그 집 맛있어서 또 오늘 분짜 하노이 하나 먹고요. 그 다음에 아까 먹었던 새우, 새우튀김 하나 시켰고, 좀 비슷한 겁니다. 근데 조금 달라요. 음, 너트하고 들어가지고 캐슈넛하고 요렇게 오늘은 또 졸하게 두 개만 먹겠습니다. 베트남에서 마지막 식사 제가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분짜 어제 요거 맛있었어요. 이 집거. 요렇게 고기랑 같이 쌀국수 면이랑 같이 요렇게 요렇게 잡숴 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이렇게 맛있다. 이게 재밌는 건 어제 제가 여기 하도 엄청나게 먹고 가가지고 들어온데 직원이 저를 알아보고 인사를 하더라고. <laughs> 웃더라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제가 많이 먹긴 많이 먹었습니다. 한이 맺혀가지고. 음. 새우튀김 말할 게 없습니다, 이거는. 음. 이렇게 맛없으면 잘못된 거죠. 음. 네, 새우튀김이랑 분짜 하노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대박살. 음. 새우는 말할 거 없고요. 분짜 하노이도 이 맛있네요. 호치민 또간집 맛있게 먹고 나갑니다. 음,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음식이. 음. 꼭 드세요. 제가 자막 넣어드릴게요. 저는 이제 나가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픽업 차량 기다리겠습니다.
저 집은 진짜 또 간 집, 또 간 집 맞아요. 또 갔어요. 맛있어서, 맛있어서 또 간 집 맞아요. 어, 이제 시간이 보자. 한 시간 정도 남았네요. 숙소 바로 옆에서 픽업 올 때까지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제 이제 모든 여행을 마무리하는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하이부터 발리 그리고 호치민까지 이번 여행을 계획하고 이렇게 컨셉을 stopover를 통해서 한번 나가면서 삼 개국을 갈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제가 한번 여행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보았고요. 어, 상하이에서 일 박을 하고 그 다음 발리에서 한 칠 박 정도 있었, 칠 박 팔 일 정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호치민 일 박, 어제 와서 일 박 하고 오늘 하루 종일 요렇게 하고 세 개 나라를 둘러보았고요. 어, 기왕 가는 거, 어, stopover가 좀 더 저렴하고요. 어떨 때는 어, 직항보다 좀 저렴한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세 개 나라를 들렀다 갔고요. 조금 힘에 묻히는 거 보고 또 뭐 하나 느낀 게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체력을 길러야겠다. 여행 유튜버를 하려면. 어, 그래서 열심히 또 체력을 길러 보겠습니다. 다음 여행지도 또 한번 좋은 곳으로 하고 여러 가지 또 그냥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이번처럼 뭐 stopover 이런 부분들 또 좋은 꿀팁 정보 줄 수 있는 부분으로 만들어서 기왕 하는 거 여행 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어, 저는 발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발리가 너무 좋았고 어, 사실 터키랑 발리랑 고민을 했거든요. 몰디브도 있었다. 세 개를 고민했는데 발리를 선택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 항상 발리는 여행지에서 고민을 하다가 저한테 탈락을 했거든요. 휴양지라는 이유만으로. 어. 그래서 저는 진짜 발리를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발리는 또 추천 또 추천 드립니다. 너무 좋습니다. 음식도 좋고요. 물가도 싸고 발리는 천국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제 다음 여행을 어디로 갈까 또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나갈 것 같긴 한데요. 벌써 십일월이네요. 금방 한 해가 가버리네. 아, 그리고 구독자분들, 제가 뭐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조금 넘었는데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천 명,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되어도 지금 마음 잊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행 다니면서 여러분들하고 좋은 것들 소통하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마로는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지금의 마음을 늘 감사드립니다. 어, 호치민에서 이번 여행을 마무리하고요.
어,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 저도 조심해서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매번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더 잘 되는, 더 열심히 하는 리마로가 되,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호치민에서 리마로였습니다. Real my road 리마로 리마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진짜 한국 가기 싫네. 한국 가기 싫어. 서울 가기 싫다. 진짜 서울 가기 싫어.